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11장 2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나돗 사람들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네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하도다. 아멘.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나돗 사람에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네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하도다. 아멘. 아나돗 사람들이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그 선포를 달갑게 여기지 않죠. 책망과 심판과 그리고 그 잘못을 지적하는 말씀들을 계속하게 되니까 이 아나돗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나돗 사람들이 이렇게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꾀한다는 사실을 말씀하는 거죠. 그러면서 아나돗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우리 손에 죽을 수도 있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왜 그들은 예레미야를 이렇게 협박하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듣기 싫은 거예요. 계속 심판과 저주의 말씀이 들려지니까 그러니까 듣기 싫은 거예요. 자기들의 잘못을 지적하니까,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를 이야기하니까 그게 듣기 싫은 거예요. 사실 그 이야기를 그들이 받아들이고 듣고 깨달아야 되는데, 그런데 싫은 거예요. 좋은 소리만 듣기를 바라는 거죠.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나돗 사람들만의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오늘 우리들의 문제이기도 하죠. 오늘 내 잘못을 지적하면, 또 내가 있는 그런 문제를 지적하면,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잘 받아들이고 깨달음을 얻으면 좋은데 우리는 성숙하지 못해요. 그래서 나의 잘못을 지적하고 판단할 때 우리가 굉장히 감정이 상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는 거죠. 여기에 함정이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깨닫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때로 힘든 말씀도 선포하시는 거죠. 우리가 잘못된 것들을 지적받기도 하고 나의 허물이 하나님 앞에서 낱낱이 드리워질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우리들은 감정으로 반응하지 말고 그것을 깨달음으로 반응하고, 나 자신을 살피고 그래서 돌이킬 수 있는 은혜로 오늘 우리의 삶을 바꾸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나돗 사람들은 참으로 어리석었어요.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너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렇게 예언하지 마라. 너 죽을 수도 있어. 그렇게 위협했던 거죠. 잘못한 사람들은 잘못한 것을 지적하면 그것을 이제 고가화하고 그리고 언젠가는 그것으로 되갚음을 주겠다 생각하는 악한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혹시 그런 모습이 아닌지 돌아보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이제 하나님을 향해서 열려지고 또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생명과 능력의 말씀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늘 두려움과 떨림을 가지고 받아들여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의 잘못과 나의 그 못난 모습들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하시고 돌이켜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믿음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